멀리서 못 보게. 하트 상자가 사라졌어요. 시계. 어! 자, 무려 한글이 되어 있는 인디 공포게임입니다. Umfend 음, 라는 게임인데 스페이스바 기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트가 그려져 있네. 오, 뭐야? 응? 즐거운 음악 소리가 나오다가 이천육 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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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월 오일, 이천오 년이었나? 응? 어? 이거, 그, 그거, 그거지 않나? 그거, 이거 뭐라고 하지? 이런 걸, 폴러리? 플리어. 플리어로 가득 차 있어. 미니어처? 어, 미니어처 맞다, 미니어처. <laughs> 음악. 음, 좀 깨져 보이네. 크리스탈이 이상한, 뭐야 이거? 파장을 내뿜어. 크리스탈이 이상한 파장을 내뿜어. 아, 아느하지 입자. 에? 입자? 아, 아느하지 입자. 뭐, 뭔 소리야? 플리어 마시지 마. 플리어는 마시지 말래요. 할 일. 배터리 찾기. 식물에 물 주기. 씨앗 가져오기. 플리어 붓기. 이게 제 할 일인가봐요. 근데 내가 왜 여기서 일하고 있어야 되지? 음, 손전등 톱 있고. 배터리가 필요해. 여기다 배터리 넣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 아까 그 플리어로 가득 차 있고, 식물에 물 주기, 씨앗을 넣어. 여기다 씨앗을 넣으면 되겠다. 그럼 한번 찾으러 가볼까? 맹시. 맹치 못 가져가네. 뭐 차고인가봐 여기. 앉기 버튼은 없네요. 음, 새장에 있는 거 보니까 새 키우나봐. 어, 뭐야 이거? 아, 배터리. 배터리 찾았다. 배터리. 와, 이거 비싼 팁인데? 금수저인가봐. 옷장 안 열어지고. 음, 주방. 와, 한 곳에 차고 있고 거실 있고 방이, 어? 방이 없는 건가? 여기 화장실일 거 아니야. 응? 안 눌러줘요. 여기부터 한번 가보자. 안경. 어, 배터리 한 개 더 있다. 배터리. 어? 여기도 반짝이는데 이거 뭐지? 어, 시드. 씨앗. 씨앗 얻었네요.
음, 어, 컵. 컵 얻었고, 국자, 냉장고. 뭐지? 가스레인지 오븐 있네. 보통 가스레인지 여기 이런 데 있지 않나? 따로 이런 게 있네요. 왜 여거만 색이 다르지? 뭐지? 음, 보통 공포게임 보면은 이런 거 보면은 갑자기 얼굴 나오던데? <laughs> 응? 이게 뭐야? 시리얼 아닌가? 이게 프롤라인가? 프롤라가 뭐지? 어, 배터리. 배터리 네 개. 음. 이거 공포게임 같지가 않은데? 뛰기는 없네요, 뛰기. 공포게임이 전혀 아닌 것 같은데. 어, 뭐야. 아니? 아니? Yes. 아니? 오! 오, 끄니까 분위기 사는데. 자, 한번 배터리 줘보죠. 배터리를. 아, 배터리 한 개 더 필요하네요. 총 다섯 개 필요하네. 뭐야? <laughs> 여기 있잖아. 쏙. 자, 배터리 다 넣고. 음, 저 뭐야, 저 뭐 전자파 같은 게 찌링찌링 되는데? 그리고 씨앗. 어, 플로라. 플로라 넣고, 그 다음에 씨앗. 씨앗 넣고. 오, 씨앗 넣으니까 뭔가 전기가 찌지직대고 있어. 마지막으로 물만 넣으면 되겠네요. 아, 플로라 라스님 어서오세요. 왜 인제 왔냐고요? 뭔 소리예요? 저 이십 분 전에 왔는데. <laughs> 자, 이거 컵에다 물을 어떻게 주죠? 아, 준 거야? 오케이. 빨리 놀아달라고요? 지금 놀아주고 있잖아요. 제가 하는 걸 잘 보세요. 자, 여기다 물을 쇽 주면은 어떻게 될까요? 저도 몰라요. 보죠? 음. 일단은 배터리 줬고요. 식물에 물 줬고요. 씨앗 가져왔고요. 플로라 부었고요. 음, 다 했거든요. 이제 무엇을 하면 되죠? 아, 버튼 누르는 게 있네. 뭐지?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음? 어우씨. 어, 깜짝이야, 이씨. 음, 이것도 버튼 누르는 게 있다.
음, 아주 좋은 음악이야. 어? 뭔가 레코드 같은 게 떨어졌어. <laughs> 어, 뭐야? 어? 이런 게 있었나? 오! 어, 죄송합니다. 나갈게요. 어, 어, 음악이 안 나와. 어, 어, 어? 이거 그거 아니야? 갑자기 이 세계 다른 차원, 다운 차로, 차원으로 이동시킨 거 아니야, 나 이거? 그래서 다, 다른 차원의 나랑 갑자기 만나갖고 서로 싸우, 죽이려고 하고. 여긴 평행세계 아니야, 평행세계? 뭐 아무것도 안 돼. 어, 뭐야? 어, 후레쉬 쓸 수 있어요? 껐다 켰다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이것 봐, 지금 화면이. 아, 얜 이상하게도 안 나간대. 불 켜지나 한번 볼게요. 불 안 켜지고. 조심하세요. 이제 나올 타이밍입니다. 불은 여전히 안 켜지고 안 열리고요. 안 열려, 안 열려. 국자로 확 국자 안 가져지고 창문은 막혀 있어요. 아! 아, 여기 두꺼비 집이었어? 오. 어? 응? 뭐죠? 아, 후레쉬 끈 거구나. 불 들어가고. 오! 어머? 잠깐만. 아, 우리 집에 누구 있었나? <laughs> 누구니? 누구니? 유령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응? 이쪽으로 들어왔나 보다, 꼬맹이가. 아이씨, 금방진 꼬맹이 너? 뭐야? 부품이 사라졌어. 응? 필요한 부품, 케이블, 코어 모듈? 응? 무슨 소리 났는데? 배터리, 크리스탈. 우린 이야기할 시간이 있어. 아니, 없어. 나 여기 있어. 난 너에게 돌아갈 거야. 안 돌아와도 되는데. <laughs> 일단은 배터리하고, 어, 케이블, 코어 모듈, 크리스탈이 필요하대요. 음, 한번 찾아보죠.
또 찾아야 돼? 어? 누구니? 누구니? 보라색깔 머리에 맨발에 그리고 빨간색 셔츠를 오씨, 끼고 있는 꼬마 애가 있었는데? 음. 그다지 무서운 게임은 아닌 것 같아. 근데 일단 한번 찾아보죠. 음. 어디 뭐, 야! 장난하지 마. 응? 나갔다. 다시 이거 못하나? 크리스털. 크리스털하고 이것저것 찾아야 되는 것인디? 어, 뭐야? 이 문 열렸네요? 오, 공포게임 하면 화장실이 제일 무서운 것인디 화장실에 세탁기 있네. 메롱하고 있잖아. 조심해야 돼. 갑자기 문 닫히면서 못 열 수도 있거든요? 음, 양치질. 어, 칫솔이 세 개가 있는 거 봐서는 세 명이서 살았던 것 같은데? 응? 어, 코어 모듈 찾았다. 이거 하나 찾았고. 어! 아! 아, 코 박았어. 아, 씨. 아, 아, 진짜, 이씨. 아, 뭐야. 하트 뭐야. 문 열어! 나한테 왜 그래? Where are you? 어? 어? 뭐야? 어? 어! 아! 아, 씨. 왜 자꾸 얼굴 때리는 거야, 이씨. <laughs> 아, 씨. 뭐야. 시간? 어? 어? 뭐야? 왜 그래? 누구야? 누가 장난치는 거야? 어? 여기 앞에 있는데? 야, 후레쉬 던질 준비해. 어? 밖에 누구 있어. 어! 갑자기 발자국 소리가 안 나요. 내 발자국 소리인가? 어, 깜짝이야.
잠깐만요. 어, 뭐 달라진 거 있나? 일단은 줄대기 하나 찾았으니까 넣으러 가자. 음, 케이블. 어, 케이블 찾았네요. 오케이, 케이블 복원돼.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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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이 먹고 싶다. 누구야? 이거 내 발, 내 발소리 아닌 것 같은데? 어. 아, 자꾸 누가 장난쳐. 누구야? 어이, 남자답게 당당히 그냥 나오면 안 되겠니? 이거 안 열려요, 또. 또 안 열리네. 어? 모니터에 뭔가가 있거든요? 응? 뭐야? 꼬마아이가 있는데 얼굴이 다쳤어. 어? 불 켜졌다. 뒤에요? 아니, 없어요. 제가 죽인 거라고요? 어, 이 주인공이 죽였을 수도 있어. 아이, 물새 아깝게. 물을 좀 내리고. 어, 뭐야? 에? 의자가 <laughs> 의자가 붙어있잖아, 천장에. <laughs> 개쩐다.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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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하나 더 붙어있네? 아, 왜? 왜 그러세요? 여기서 손해가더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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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윗집 수도공사 안 됐나 보다. 자꾸 윗집에서 물 떨어져.
뭐야? 아니, 이번에 나무, 집안에 나뭇잎이. 기억해. 기억해, 기억해, 기억해. 네? 기억하라고요? 아니, 나 치매야? <laughs> 뭘 기억하라는 거야? 아, 나가야겠어, 나 여기서. 못 나가고, 못 나가고. 아, 자꾸 뭘 기억해내네. 뭘 기억해? 어? 부금 끝났어. 어! 깜짝이야, 이. 누구세요? 왜 이래, 나한테. 어, 돌아왔다. 어이씨. 아이, 디, 이것도 왜 저래? 두 개 찾으면 되는데. 어. 안녕? 누구니? <laughs> 뭐야? 누구지? 코, 응? 너 좀 키가 커진 것 같다? 어? 어? 어! 뭐야? 뭐야? 어? 갑자기 분위기의 상태가? 키 크다고 놀려갖고 그러는 거라고요? 뭔 소리예요? 키 크다고 한 건 칭찬이지. 놀리다뇨. 위층에 누가 있어. 여기 위에 누구 있거든요? 어? 여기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칫솔 세 개니까 키 큰 애랑 작은 애랑 이 집에 있다고요? 그렇네. 지금 크리스마스니까 지금 숨바꼭질 놀이 하고 있는 건가? <laughs> 아무것도 없고요. 에? 뭐야 이거? 왜 하트가 여기 있지? 뭐야? 야, 주인공 너 여기서 뭐, 뭐 짓 한 거야? 왜, 왜, 왜 심장이? 내겐 심장이 없어. 여기 왜 있어 심장이? 아, 피 채우라고? <laughs> 아, 나 지금 하트 모자란가? <laughs> 아, 자, 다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하트까지 찾았고, 하트를 왜 찾았지? 하여튼 여기 반대편 한번 가보죠. 음, 여기는 뭐 별거 없네요. 어, 여기 원래 이렇게 열려져 있었나? 일단 저 냉장고를 열었으니까 뭔가 다른 이벤트가 생겼을 거란 말이야. 어! <clears throat> 이 게임 하면서 처음으로 놀랐다. <laughs> 음, 갇혔어요. 어? 뭐야 저 발. Who are you? 뭐야? 어? 어? 꺼! 안 꺼져! <laughs> 어, 뭐야? 하트? 어? 오, shit! No! 벌레 no! No, 진드기. 뭐야 이거? 뭐 연기 같은 건가? 뭐지? 일단 끄고 라디오? 설마 하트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아까 그 하트를 가져오라는 건가? 어, 안 열려요. 어! 어! 넌 누구야? 나 기억 못하니? 말해줘. 넌 누구야? Who are you? 학교에서 니, 네가 무시하던 소녀. 네? 학교에서? 난 네 뒤에서 십일 년간 있었어. 네? 십일 년간 학교에 다녔다고요? 나한테서 원한 게 뭐야? 나를 전혀 기억 못하니? 전혀. 신문에 나에 대한 구-, 뉴스가 있어. 뉴스에서 읽어본 것 같아. 난 네가 날 봐주는 것을 항상 꿈꿨어. 얀데레니? 나는 네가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길 바랬어. 아, 그럼 말을 걸어 임마! Oh my god, 눈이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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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이었잖아. 뭐야? 어, 어이씨, 이상한 꿈 꿨어. <laughs> 어우씨, 소름 돋는다.
어, 여전히 불이 안 켜지는 건 무엇? 나 여기 있어. 이건 아직도 있네요. 꺼놔. 아까 그것도. 넌 누구야? <laughs> 설마 너도 십일 년간 날 뒤에서 보고 있었니? <laughs> 아이, 넌 앞에서 보고 있었니? 아까 그 여자애는 뒤에서 보고 있고 너는 설마 앞에서? <laughs> 아니, 그건 아닐 것 같은데. 응? 뭐야? 아이, 고마워. 불 켜줬네. Thank you. 옆에서 봤다고요? <laughs> 어, 뭐야? 비어있다. 응? 하트 선물 상자가 비어있고 화장실에서 지금 물소리가 나요? 불은 안 켜지고. 어? 이거 펌프 아니야? 어, 코어 모듈. 코어 모듈을 찾았네요. 오, 아! 아! 아, 또 코 박았어, 이씨. 아, 진짜. 왜 이렇게 문을 자꾸 세게 닫아? 야야야야야야야야. 아씨. 또 왜 그래? 왜, 왜, 왜? 왜, 왜? 이놈의, 아씨, 이러길래 엘지 거 사지 말라 했지까. 그런가? 이 집 자동문 시스템인가? 이거 머리카락 아니야? 으. 아, 야! 야, 집주인한테 전화해라. 여기 구데기 올라온다. 야, 이거 환불 받아야겠어. 아, 아, 어쩐지 집세가 싸더라. 아, 괜히 왔잖아, 여기. 아, 월 오만 원인 게 좀 수상하긴 했어, 이 집이. <laughs> 어디로 가야 되지? 어, 문 열렸다. <laughs> 옥시크림. 자, 코어 모듈 연결됐고, 요. 응? 나에게 도와줄래? 어떻게? 죽어. 이 자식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빨 아니야? <laughs> 쓰리 강냉이를 털어준다는 건가, 설마? 원펀치 쓰리 강냉이?
갑자기 좀 화질이 이상해졌어요. 너무 어두운데? 어, 씨, 너무 어두워서 앞이 안 보여요, 이제. 이거는 앞에 뭔가 있다는 거겠죠? 멀리서 못 보게. 하트 상자가 사라졌어요. 시계. 어! 와, 방금 건 좀 놀랐다. 방금 좀 놀랐다잉. 음. 크리스탈. 응? 뭐지? 난 분명 앞으로 가고 있었는데? 어? 응? 어이? 어, 뭐야? 문 닫혀있어. 아, 또, 또 잠갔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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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이번 또 뭐 보여주게? 응? 감사합니다. 넌 내가 잊었을 거라 생각해? 뭘요? 이것을 시작해야 해. 일단 크리스탈 넣었어요. 스위치 한번 눌러보죠. 호이. 다시 돌아갑니다, 이거. 이게 뭔데, 근데? 이게 뭘까요? 오! 제, 제시도? 오, 칠판. 이건 사라졌는데 요거는 그대로 있어. 뭐야? 한 번 더? One more. 근데 이게 뭐죠? 타임머신인가 설마? 그냥 옆에 있는 망치로 싸우면 안 되냐고요? 저도 그러고 싶어요. <laughs> 간다! 빠세이! 오, 무한한 우주 점 너머로. 응? 주마등인가? <laughs> 뭐지? 천구백구십육 년 유월 이십사일. 난 그때 초등학생이었다. 음, 문이 안 열리는데? 아, 띵동. 벨트위. 안녕? 뭐야? 에? 응? 타임루프.
응? 어? 응? 어?